전국에서 지역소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이 지속되는 가운데 이에 힘을 보태기 위한 지원군들의 활동이 시작됐습니다. 전국 6개 권역별로 선정된 큐레이터들이 한 달에 한 편씩 지역의 이야기를 전달할 예정인데요. 관련 내용을 이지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서울에서의 직장생활보다 농어촌 지역에 더 많은 기회가 있다고 생각한 청년 농부 김범중 씨는 2년 전 귀농을 선택했습니다. 스마트팜을 활용한 딸기 농사로 가공품 생산과 체험활동 등을 통해 김 씨를 포함한 3명의 청년은 지역의 변화를 꿈꾸고 있습니다. 김 씨는 이런 지역 청년들의 활동과 이야기를 적극적으로 알리고 싶어 올해 균형발전 큐레이터에 지원했습니다.
청년 농업인들은 농사만 짓는 게 아니거든요. 지역에 어떤 변화를 일으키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전달해 드리려고 하고 있고, 그런 놀이나 문화를 만들어서 살고 있다는 거를 좀 자세하게 전달해 드리고 싶어서.
또 다른 청년 큐레이터는 제주 지역의 청년 인구 감소와 지역별 소멸 위기에 대응하는 모습 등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에게 도움이 될 정보를 전달해 학업이나 취업 등으로 인한 청년 유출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고 싶다는 겁니다.
제주 지역 전문가들이나 수요조사 같은 데서 보면은 대부분 양질의 일자리가 부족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앞으로 점점 제주 지역 청년 인구가 감소될 것이라는 저와 같은 상황에 처해 있는 사람들에게 더 쉽게 정보를 알려줄 수 있을까?
청년뿐만 아니라 지역의 발전을 위해 열정으로 뭉친 큐레이터들도 참여했습니다. 박향민 씨는 대전에서 로컬 콘텐츠, 마을 활동가 교육 등 다양한 활동과 로컬 브랜드 사업을 하며 지역 문화 살리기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근데 대전에 갔더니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대전은 노잼이다. 그리고 성심당밖에 없다. 우리가 사는 곳을 가장 잘 알아야지 누군가가 오더라도 소개할 수 있고, 그리고 우리 지역이 좀 더 재미있는 곳이기를 바라거든요.
지역의 발전을 위해 다양한 이야기를 찾아 전달하는 균형발전 큐레이터 발대식이 지난 16일 열렸습니다. 이날 발대식에서는 지역 특화 콘텐츠를 만들기 위한 교육과 위촉장 수여식 등이 진행됐습니다.
크리에이터가 사례를 어떻게 홍보하느냐에 따라서 파급력은 달라진다고 봅니다. 오늘 참석하신 크리에이터 분들께서 우수한 지역 균형발전 사례를 많이 잘 홍보해 주셔서.
이야기를 통해 지역의 가치를 높이고 발전을 돕는 큐레이터들의 활동이 시작됐습니다. 6개 권역별로 선정된 큐레이터들은 앞으로 6개월간 지역을 홍보하거나 정보를 전달하는 내용의 기사를 매달 한 편씩 전달하게 됩니다. 채널i 산업뉴스 이지은입니다.